여긴 약간 중국풍이네. 연등이라고 안 하죠.
おい、こんなところでボサッとすんな。邪魔だぜ。どけどけ。
뭔가 약간 장챔필인데 저거.
この村の騒々しさは相変わらずね。
어?
この村は古代の遺跡があることで有名でな。
편견인가요? <laughs> 맞네, 고대유적.
以前わしらはウルノーガの情報を求めてこの村にも立ち寄ったんじゃよ。
여기가 목적지였구나.
ん？プアチャット遺跡の神秘。壁画にて微笑む妖艶なる美女が絵を見た者に幸福をもたらす。だってよ、うさんくせえな。じいさん、こんなところで何か分かったのか？
おっほほほ、確かにのう。お主が言うようにその時は何の手がかりも得られんかった。じゃがあの時とは状況も違うからの。今回はお主もおるし、改めて遺跡を調べれば何か収穫が得 られるか もしれんぞ。
그치, 용사에게만 반응하는 뭔가 있을 수도 있겠네.
確 か遺跡はまっすぐ道なりに進んで奥の丘を越えた先にあったはずよ。
유적을 가야 되나 보네.
手分けして情報を集めつつ行ってみましょう。
보자. 프라차오 마을 안쪽에 있는 푸아첸 유적으로 가자. 마을 안쪽에 유적이 있어? 아, 저기구나.
パパ、ママ。
あら、ちょうどいいところに来たわ。この子ったら迷子みたいなのよ。ほら、泣かないの。大丈夫。私たちがついてるわ。ね。だから、お名前を教えてちょうだい。
メル。
응?
私、メルっていうの。ここには、パパとママと一緒に何日もかけてきたの。壁画のご利益でお金持ちになるんだって。そう言って、パパもママもどこかに行っちゃったの。ねえ、お兄ちゃんお願い。メルのパパとママを。
이게 벽화에 소원을 빌면 이뤄지는 뭐 그런 게 있는 거야?
大丈夫よ。安心なさい。私たちがあなたのパパとママを探してきてあげるわ。私は村の方を探すから、遺跡の方を見てきてくれないかしら。いいでしょ？さすが。じゃあ遺跡の方はよろしくね。
그럼 얘는 잠깐 빠지는 건가?
私 も村の方を探したら、あと。
い や、お 前も来たのか。
이 뒤에 공간이 있나?
このでかいのが噂の壁画だとよ。
確かにこいつはなかなかの迫力だ。でもって、そこで笑ってる彼女が俺らに幸福をくださる美女ってわけだ。
얘 건방지게 생겼는데?
ふーん。ところどころ傷もあるけど、思ったより綺麗な絵ね。あれって何でしょう。
열쇠?
鍵のように見えますけど、なんだかとても不思議な感じ。
혹시 이 열쇠가 그 안 열리던 아이템 거기 여는 건가?
あ、もしかしてあれ魔法の鍵じゃない？
ん？
전투 있나?
おいおい、ベロニカ、派手に腹なんか鳴らして。お前そんなに腹ペコなのか？
용 아니야, 용?
ま、お子様は食べるのが仕事だからな。
あたしじゃないわよ、失礼ね。ふん、あんたこそさっきから何よ。壁画の美女なんかに見とれちゃってさ。
やれやれ、これだからお子様は。
まあまあ。お子様じゃない。
어? 빛난다.
あんまり怒るとまた腹が鳴っちまうぞ。
だからなってないってば。
떨어지는 거 아니야, 저대로?
だいたい俺は壁画なんかに見とれてねえよ。
いや、見とれてました。
어? 꺼졌어.
ほら、どけ。
못 봤네. 빛난 걸 못 봤네.
おお、これが夢にまで見た幸福を与えてくれる壁画の美女。これでこのブブーカ様も大金持ちに。
이름이 부부카야?
おい、なんだあんたら、俺たちが見てたってのに。
얘 약간 그 장첸 나오는 영화에 나오는 그 조선족 같이 생겼는 느낌이 약간 그 장첸이랑 같이 다니는
ん？お 前たちこそなんだ、さっきから壁画を見てたくせに。壁画のご利益はみんなのものだぞ。そうですとも、独占なんてずるいですぞ。
그 마르신 분 있잖아요. 빡빡머리에.
そうよ、今度は私たちが幸せになる番よ。
뭔가 눈매가 닮았달까?
一旦この場からは離れた方が良さそうですね。
열쇠가 빛나는 건 봤는데 나는 얘네들이 못 봤지, 주인공들이.
ここの壁画の人気、甘く見てたわ。
ん？どうした？何か言いたそうだな。
얘 봤나 보네.
ほう。両親とはぐれた女の子を見つけて、その親を探しているだって？
아니야?
そいつは大変だ。みんなで手分けして探してやらないとな。
갑자기 애 부모님 찾는 걸로.
おーい。
もう。
ダメ。
아까 애들끼리 얘기하느라고 못 봤어, 애들이.
こっちは収穫 な し。あなたの方は？
그러다가 이제 관광객 들어오니까 그 빛나는 게 사라졌는데 용사한테만 반응하나?
彼女のご両親どこに行っちゃったのかしら。
그런 거 같지?
メルちゃんも一人で心細いだろうし。もう一度彼女に会ってみましょう。
부부카가 벽화 떼갈 것 같아. 마을 광장으로 가나? 주점이 있었네.
おやおや、あなた旅の人だよね。遠路はるばるようこそ。村には観光で、やっぱり遺跡の壁画がお目当てかい？
난다. 타짜 냄새 난다.
ありゃ、これは失礼。私はこの村で商人やってるボンサックと申します。
장사꾼이야?
どうです？観光の記念品から村の特産品まで、お土産買うならぜひうちで。お値段も勉強させてもらいますよ。
절대 안 쌀 것 같은데.
ダメ。みんなで探し。
관광지 바가지는 어느 나라나 공통인데.
おや、もしやこの村で人を探してる？いやー、ちょうどよかった。あなた方は実に運がいい。
あなたは何かご存知なのですか？
ええ、知ってますとも。うちの嫁がね。あいつはこの先で宿屋をやってましてね。
여관이 있었어?
職業柄か耳が早いのなんの。人の出入りなら何でも知ってる。
원래 여관을 가고 싶었는데 못 갔거든.
あの宿に泊まれば迷子だろうが思い人だろうが す ぐに見つかりますよ。
없어가지고. 해금이 안 됐던 거구나.
しかもふかふかのベッドまでついてくる。
그래, 이런 마을에 여관이 하나 없다는 게 이상하지.
今後もごひいきにしてくださるなら、初回に限ってなんと宿泊料をタダに。これはもう泊まるしかないですよね。はい、決まり。うちの嫁には伝えておきますので、いつ でも好きな時にいらしてくださいな。
공짜면은 참을 수 없지. 공짜로 1박 2일 하는데 딱 하루만 자고 갈 거니까. <laughs> 부인이야? 무조건 자고 가라고 하네, 수상하게. 남편도 그렇고 부인도 그렇고 공짜로 지금 재워준다고. 부부카, 또 나왔다, 부부카. 어제부터 돌아오질 않는데. 어? 부부카가 실종됐어. 여기. 역시는 역신가? 뭐지 저 눈빛?
うん？あら、誰もいないじゃない。
봐봐.
さっきメルちゃんこっちの方に歩いてこなかった？
그 메르라는 애 자체가 인간이 아닐 수도 있겠네요.
確かに変だな。
그러면
あの迷子はどこに行ったんだ？
주인공 유도하려고.
うん。
うん。
ねえ、ちょっとあれ見て。
빛난다 이제.
壁画の絵、前に見た時と少し違いませんか？
얼굴이 변했나 설마? 어? 헐! 벽화에 들어간 거구나.
なあ、変なこと言うようだが、ここに書かれてるやつら、なんとなく昨日の連中に似てないか？
저 앞에 있는 남자 부부가잖아 지금.
ほら、俺らと揉めたブブーカって野郎だよ。確か昨日から宿にも戻ってないって、宿の女将が言ってたよな。
어? 저 빛나는 게 그거였구나. 흡수하는 거였구나. 용사라서 보여준 게 아니라.
なんだか嫌な予感がするわ。早くここから出ましょう。
보스전이야 바로? 근데 우리 멤버 애들 옷을 바꿔놓으니까 뭔가 약간 방랑 서커스 탄 느낌 난다.
いかん、様子がおかしいぞ。
다들 좀 복장이 되게 화려해져서.
ダメ、開かないわ。
見て、壁画が。
다 흡수되나? 지금까지 플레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뭐 그런 거. 엔딩? 여기가 벽화 3개 속인가 그러면? 그런 거 같지? 2차원?
な、
本当、おかしな感じがしますね。まるで絵の中に入ってしまったよう。
おいおい、マジか。
ねえ、もしかしてメルちゃんもこの場所に連れてこられてるんじゃないかしら。
약간 정신과 시간의 방 느낌도 나고.
どのみちいつまでもここにいても仕方ないし、探してみましょう。
세이브 할 수 있나? 자동 저장은 됐어. 오긴 왔는데. 회복됐다. 잠깐, 근데 이거 너무 상황이 좋은 거 아니야? 세이브도 해주는데 회복도 해줘. 그렇다는 건 보스가 얼마큼 세다는 거야 이거. <laughs> 어? 그치? 이거 지금 딱 그 사이즈야 이거. 이거 몹도 이렇게 많은 거 봐서는 너 이거 어지간해서 못 깰 거니까 여기서 지금 레벨업 하고 와라 약간 그 <laughs> 느낌인데.
追い詰めたわよ。
追い詰めただと？何を勘違いしているやら。わざわざ餌の方からディナーの皿へ乗りに来ただけというのに。
아, 결국 이렇게 싸우는 거야? 그림 형태로?
わらわは美と芸術の化身メルトワ。その真の姿を貴様らの眼に焼き付けるがよい。
모습이 한 번 더 변하나? 아, 오, 실체가 있었구나. 인형이네요.
やっと元凶のお出ましね。人を騙して絵の中に引き込み、丸飲みにして吸収する。はっ、やっぱり悪趣味よ、あんた。でも、どうしてこんなことを。
人間など、わらわを彩るための塗料に過ぎん。
아, 그냥 봐도 세 보인다, 근데.
美の一部となれる奇跡にむしろ感謝すべきであろう。
조금 쫄리네.
ああ、あの方より賜った次元を超え人間どもを吸収する力、そのなんと素晴らしいことか。わらわはこの力を使い、いつの時代も浅ましき欲望に抗えぬ愚かな人間どもを救ってやっているのだ。そ
딱 봐도 물리보다는 마법 느낌이지.
う、わら わという至高の芸術を彩れること、これぞ壁画が与えし誠の幸福と知るがよい。
마법 쓰는 느낌. 그리고 아까 몹 중에 저주 쓰는 애들 있었잖아.
来ます。お気 をつけて。
즉사하는 거. 그것까지 가지고 있으면은 재수없으면은 즉사 맞고 계속 터지는데 이거.
お気をつけて。
가보자고. 안 좋은 예감, 나쁜 효과를 조심해요. 나쁜 효과가 있다. 대놓고 지금 얘기를 하네요.
い でよ、
나쁜 효과가 있다.
我が虜になれ。
매료가 있어. 지금 매료에 걸린 거지? 매료가 있다. 그러면 아, 매료 상태에서는 이게 안 되는구나. 그래? 걔나 이거 좀 실험을 해보자. CC가 어디까지 먹히는지. 메다파니.
ほらほら。
통하지 않는다. 통하지 않는다는 건지 저게 면역인 건지 아니면은 그냥 실패인 건지 저게 감이 잘 안 와.
통하지 않았다. 실비아 존 해제. 한 번은 안 걸렸어 지금 CC가. 그냥 때리는 게 나은 건가?
こういうのはどうかしら。
통하지 않았다.
あがくでない。
또야? 특기 봉인? 자, 저게 미스가 안 뜨는 거 봐서는 그냥 메다파니는 안 걸린다고 보면 되나? 오케이, 미스는 메다파니는 안 걸린다. 메다파니는 빵이다.
ありがとう。
丸焦げじゃ。
아, 터졌다. 아, 하필 저기서 제가 터져버리면
いでよ。
熱いわよ。
こんなもの我が虜になれ。
얘가 은근 지금 딜이 안 박혀. 또야?
丸焦げじゃ。
실비아 터진다. 한 번 터지니까 다 터지고 있는데 지금. 메류가 둘이 걸린 게 컸어 아까. 그냥 극딜로 가자니 아직 피가 많이 남은 것 같아서 이렇게 가고 살려봐 다시.
ザオラル。
기도해.
これぞ美の輝き。
이거 살렸어도 죽었겠다.
ほら。
살렸어도 죽었겠네 이거. 살렸어도 죽었어 방금. 카뮤를 어떻게든 보좌를 시켜줄 거면 여기서 방어력을 깎아야 되는데 걸리긴 했다.
あばよ。
얘 그냥 CC가 안 걸리네. 여기까지 안돼 한 번이 성공을 안 하는 거 봐서는
大丈夫か？
あが くでな い。
누가 하나 죽는다 여기서 이제. Nice nice.
そう。
레이저야? 여기까진 됐고. 야, 이 타이밍에 존. 하지만 존을 써줄 친구가 없어 같이.
こんなもの。
이거 어떻게든 카뮤를 살려서
大丈夫か？
助かったぜ。
카뮤가 극딜로 잡는 거 말고는.
くらいな。
いでよ。
베로니카 잘 가고.
我が虜になれ。
메리 어쩔 수 없어.
いや、
메리 어쩔 수 없어. 이거 도박이다 이제.
あばよ。
こんなもの。どうじゃ。
으아,
ほら。
よかったわい。
할아버지 가시고. 아직 한 명 남았어. 한 명 남았어. 한 명 남았다. 얘도 이제 피 얼마 없는데.
バカな。
어? 잡았네? 어? 어. 원래는 좀 실험 목적이었는데 어떻게 비볐다 이거. <laughs> 그냥 CC가 아예 안 걸렸어. 그게 컸어. 아무것도 안 걸려 그냥. 재수가 없었던 건지.
バカな。貴様ら一体。おのれ。だがまだ終わらぬ。
뭐야, 이 페이지 있어 설마?
我が造物主たるあの方が、偉大なるウルノーガ様がおられる限りは。
우르노? 할아버지가 찾던 걔네요.
な、ウルノーガじゃと。
우르노가.
ウルノーガ様の世が実現さえすれば、いずれわらわも再び。
나 이거 디비니티에서 본 거 같아.
待ちなさい。あなたはウルノーガを知っているの？
신왕님이 되살려 주실 거야 하던 걔네들.
貴様らに壁画 の呪 いあれ。
우리 신왕님께서 나를 되살려 주실 거야 이러면서.
ウルノーガ様、どうか宿願を、永遠なる命の力をその手に。
다행이다. 이거 두 번 try 했으면 피곤했을 텐데 다행히 첫 번째로 끝내서 다행이네.
まさかここでウルノーガの名前を聞くことになるとは。奴はかつてとある王国の宰相に取り付き、その国を滅ぼしたというが、フォアチャット遺跡の文明がそうであったか。
永遠なる命の力と言っていましたね。それこそがウルノーガの狙い。やつめ、一体何を企んでいるの？
영원한 생명이랑 생명의 거목이랑 뭔가 연관이 있을 것 같다.
これは魔法の鍵か。
열쇠. 진짜 열쇠 주네?
これを使えば今まで開けられなかった扉も開けられるようになるじゃろう。
할아버지 친절한 설명까지. 마법의 열쇠 문양이 새겨진 문을 열 수 있다.
予想外の収穫もあったし、上出来というべきか。それにまずはここから脱出せねば な。
근데 저게 열 수 있는 곳이 진짜 많았어.
では行くとするかの。
지나왔던 곳에 엄청 많았는데 그거 일일이 다 기억하기도 <laughs> 여기서 세이브하려고 했었거든. 그래서 나오겠지 또 엄브렐라? 오, 다 살아났어. 죽은 게 아니었던 건가?
やれやれ、ひとまず一件落着ってとこか。
아직 먹히지 않은 애들이었나 보구나.
なんだなんだ、いきなり祠から人が溢れてきたが。は
저 왼쪽에 부부카 아닌가? <laughs>
あってなんだこりゃ。
살아있었나 보네.
그림 사라졌다.
あんたたち、壁画の絵をどうしちまったんですか？
진짜 살았네, 부부카. 혼자 왔니?
助かった。助かったんだ。元の世界に戻ってこられた。ざまあめろ、壁画め。
아, 기억을 다 하네.
元の世界？壁画？一体何があったんです？なんだって？この壁画がそんな恐ろしいことを？いや、なんとお礼を言えばいいのやら。さぞお疲れでしょう。せめてうちの宿に泊まっていってください。
이번에도 공짜인가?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8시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고 저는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깔끔하게 끝내서 다행이네요. 가보도록 합니다. 이제 안녕. 내일 봅시다. 안녕.